저렇게 유명한데 생활고 겪은 연예인 탑 육. 일. 배종옥. 연기파 배우로 유명하죠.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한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밥값도 아까워서 집에만 있었다. 고정 수입이 없는 배우의 현실을 털어놓은 겁니다. 이. 사유리. 밝고 유쾌한 이미지 뒤엔 현실이 있었습니다. 한 방송에서 한 달 수입이 백오십만 원이라고 밝혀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죠. 출연료보다 육아비가 더 나가는 상황. 삼. 정가은. 한때 예능 대세였던 그녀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인터뷰에서 케이크 한 조각도 못 사줄 만큼 힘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. 혼자 아이 키우며 생계를 꾸려가는 현실이었습니다. 사. 류승수. 배우 류승수는 아이를 위해 이사까지 고민했다 합니다. 정말 돈이 없었다며 과거를 돌아봤죠. 오. 김영철. 개그맨 김영철도 한 방송에서 지금 수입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.